다시 왔습니다.
뭐야?
네?
그게 무슨 소리야?
엄마가 그랬잖아. 민지가 아빠 많이 많이 보고 싶어 하면 아빠 볼 수 있다고. 내가 아빠 이만큼 보고 싶어 했더니 아빠가 나타났어.
그랬구나. 우리 민지 꿈에서 아빠 봤구나.
아니, 꿈에서 본 게 아니고 진짜로 봤어.
피카츄보다 대 카드 지갑. 카드 지갑 피카츄. 오, 움직이는 피카츄 모장. 옛날 피카츄 대 호박 피카츄. 호박 피카츄 귀엽다. 인형이니까. 동전 가방 피카츄, 종이 모모형 피카츄.
돈을 끌어모읍니다.
동전 피카츄.
파란색 이 원짜리야. 어? 파란색 뭐야 이제?
기...
짜짜짜짜.
패치 피카츄 대 스파이더맨 피카츄.
뭐 그걸로 팔고
접시 같아 이거.
내가 할게.
시스템인 것 같아요.
나 유튜버 찍는 중이야. <gasps> 귀여운 거 진짜 많다. 루이시도 피카츄 귀여운데.
뭐 그거는 뭐
엄마 루이시 피카츄 어때요?
목 관리 스스로가.
유랑 피카츄가 더 귀엽다. 그치? 이렇게 할까? 이렇게 할까?
어, 슈퍼히어로. 아, 놀이기구 너무
슈퍼히어로 놀이기구 피카츄.
이거 돼지 같다, 돼지.
노, 놀이기구 피카츄 이거 찌그러서 피카츄 아닌 것 같은데?
이거 돼지 같다, 돼지.
근데 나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?
이거 돼지 같다, 돼지.
이거 약간 약간 무섭게 생겼는데 돼지 같은 소리인데. 아이, 슈퍼히어로 피카츄.
아까 그거 돼지 같아.
토르 피카츄 대 얼굴 바뀐 피카츄. <laughs> 야, 이거 요 이거 요습 작품 만들 때 그런 거잖아. 이거 미술 작품 만들 때. 토르 피카츄. 피카츄.
이게 귀여워, 난 이거.
케이크 피카츄 대 캔, 젤리 캔디 피카츄.
난 케이크 피카츄.
젤리 캔디 피카츄가 더 귀여울 것 같은데.
아니야.
케이크는 이거 약간 멜론 맛이 날 것 같. 아니.
아니야. 바나나 맛이야.
레몬 맛.
바나나.
젤리 캔디. 나빠. 자, 물티슈 피카츄 대 목지모찌 피카츄.
모찌모찌 피카츄.
이거 물티슈가 아니라 뭐지? <laughs> 저게?
모찌모찌 피카츄.
목지모찌 피카츄. 아기 게임이냐? 어!
라면 피카츄.
회사원 피카츄, 라면 피카츄.
난 라면 피카츄가 좋아.
회사원 피카츄가 귀엽지 않아?
나 이거 봤어.
아, 그래?
이거 맛, 맛있더라.
먹어봤어. 아니, 이게 뭡니까? 마이.
마스크도, 마스크드 피카츄 대 케미, 캔티 마리마니카 피카츄.
나 이거. <laughs> 멋있어.
정말 멋있어.
어, 나 이거.
어? 둘 다 갖고 싶다, 그치?
난 이거.
캐리어 피카츄 대 오 피카츄. 캐리어 피카츄.
나 오피카츄.
아, 이거 왜 자꾸만 나와. 블록 피카츄 대 레고 피카츄.
어, 야, 레고 이거 어떻게 만들어?
몰라.
와, 대박이다.
심스 피카츄 대 마리오 피카츄. 마리오 피카츄.
맞아, 피카츄.
마리오 피카츄 귀엽다.
우유 피카츄.
근육맨 피카츄 대 피, 피카소 피카츄.
여기 지우 나오네요. 여기, 여기, 여기 지우 나오네요.
야, 피카츄는 작잖아.
여기 지우.
근데 왜 이렇게 근육맨이 됐냐? 야, 한 번 더, 한 번 더 너에게 질프 같은 경기를!
여기 지우 있어. 너에게
죄송합니다. 근육맨 피카츄.
여기 지우 나와. <laughs>
근육맨 피카츄.
이거 한 번에 빵. 아, 나 이거 봐봐.
파자마 피카츄. 어, 파승이야, 너 파자마 귀엽잖아, 파자마.
지우야, 나 가방 할 거야. 이거 봐.
가방은 진짜 아닌 것 같아. 가짜 피카츄 같아.
아니야.
낙엽 피카츄 대 보조 배터리 피카츄.
난 보조 배터리.
와, 낙엽으로 피카츄 만들었네.
근데 귀엽지 않아.
왜?
난 이 보조 배터리가 좋아.
나도 보조 배터리 좋아해. 피카츄 돈가스 대 닥터 피카츄.
난 이거.
야, 그런데 닥터는 닥터구인가? 닥터구?
난 이거, 이거, 난 이거.
닥터구 피카츄?
난 이거 피카츄 돈, 돈가스.
피카츄 돈가스 맛있어 보이다. 슬리퍼 피카츄 대 컵 피카츄.
아, 나 두 개 다 좋은데.
컵 피카츄가 더 귀엽다.
어, 그런 것 같아.
노란색이니까.
아! 나 여기.
어, 어, 크리스마스 피카츄!
이거 할래.
슬리퍼 피카츄 대 트러플 포, 포, 피카츄.
아, 이거 뭐예요?
실리아 피카츄!
접수 피카츄.
탑정 피카츄 대 탑정 피카츄, 접시 피카츄.
어, 나 이거 봤는데? 언니, 나 이거 봤어.
진짜?
어, 재밌었어. 근데 목소리가 좀 이상했어. 얘, 어,
다리 긴 피카츄 대 살찐 피카츄, 살찐 피카츄.
어떤, 왠지 알아?
왜? 살찐 피카츄 귀엽다.
야, 그 죽은 사람, 언니, 나 봤는데, 피카츄가 이상한 목소리였어.
오, 맛있겠다! 응.
야, 나 좀 도와줘. 이런 목소리였어. 남자 목소리야.
그런데 어, 버거 피카츄 대 캔 피카츄.
나는 이거, 버거 피카츄.
버거 피카츄. 버거 피카츄는 이 정도 크기 잡네.
맛있을 거야.
아, 근데
잔머리 세 개야. 아우.
야, 캠 피카츄가 제일 귀엽다.
응.
피카츄! 이것도 있잖아. 거북이. 바다만 피카츄 대 시즈쿠만 피카츄.
아, 얘 너무 귀여워. 나 얘 할래.
이거 진짜 같아.
너무 웃기다.
이거 너무 귀여워.
스폰지밥 피, 스폰지 피카츄 머리 피카츄 머리띠.
나 이거. 난 이거.
나 스폰지밥 학교에서 봤거든. 피카츄! 자동차 피카츄 대 슈지커퍼 피카츄.
아, 이거 엉덩이.
피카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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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 피카츄 대 아이언맨 피카츄.
아유, 아유, 왜 못생겼어.
웃기게 생겼어. 피카츄 모자.
귀여워.
재빠르게 할게요. 로켄다 피카츄 대 선만 피카츄.
아, 얘는 뭐야? 얘 못생겼어, 이거. <laughs>
로켄다는 나쁜 애야. 그치? 피카츄. <laughs> 이거 뭐야?
공룡 아니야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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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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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.
이거 피카츄 맞아요?
야, 이거 크롱 같다! 크롱!
검룡, 검룡, 검룡 같아.
공룡.
아니야, 이건 크롱이야, 크롱!
뽀로로에서 나온 크롱?
크롱이야? 근데 이빨이 왜 저렇게 생겼어?
네? 근데 피카츄 이런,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? 키 큰 피카츄 대 중국의 피카츄.
키 큰 피카츄 할래, 난.
중국 피카츄.
아!
필통 피카츄 대 인평탈 피카츄.
난 필통.
텐트 피카츄 대 풍선 피카츄.
난 풀서 피카츄.
텐트는 어때?
풀서 피카츄.
그럼 풍선 피카츄 대 히어로 피카츄 대 나도 몰라 피카츄.
난 이거.
어, 잠깐만, 안 보인다.
내가 할게.
그래. 오 피카츄 대 캠 피카츄.
오 피카츄지. 피카츄! 고마워.
피카츄 머리띠, 동전 피카츄 가방.
나 얘 할래.
아, 이게 마지막에 뭐냐, 뭔지.
신야, 네가 네가 살찐 피카츄를 가지면 어떨까?
어?
살찐 피카츄 귀엽다.
싫어. 나는 풀서 피카츄가 좋아.
뭐 멧돼지 피트 피카츄.
아, 이거.
엄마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엄마, 아, 내가 할게.
이거, 이거.
잠깐만. 엄마 이게 뭐야? <laughs> 공룡이야?
음, 이거, 이거 할래. 이거, 이거. 이거 해.
알았어. 아, 야, 씨, 씨발. 죄송합니다.
크리스마스 피카, 크리스마스 피카츄 대 마리오 피카츄.
크리스마스 피카츄.
마, 둘 다 귀엽다. 그치?
응.
난 둘 다 갖고 싶어.
난 크리스마스 피카츄.
그럼 승희야, 네가 마리오 피카츄, 내가 마리오 피카츄를 가지면 귀여울 것 같기도 하고, 피, 크리스마스 피카츄가 승희한테 가지면 내가 크리스마스
나 그거 엄청 우와 이럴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. 오, 움직이는 모자 피카츄.
나 이거 우리 집에 있잖아.
맞아.
자동차 피카츄.
라면 피카츄.
응.
라면 피카츄 맛있겠다. 그치? 탐정 피카츄 대 선물 상자 피카츄.
언니 나 이게 얘 목소리가 뭔지 알아? 남자 목소리였어.
피카츄 남자 아니었어?
아니야 여자야.
여자 아니야, 남자야.
아니야 여자야.
이거 십삼 번 피카츄 진짜 같아.
이랬어.
아, 캔디 피카츄.
야, 나 좀 도와줘 이랬어.
<laughs> 호박 피카츄.
점점 호박 피카츄가 이제 나왔네.
저 맥지 피카츄, 모자 피카츄.
나는 멧지 피카츄.
승희야, 이번엔 승희가 골라와봐.
그래.
어, 유랑 피카츄!
난 유란 피카츄가 좋아.
어, 돈가스 피카츄!
가방 피카츄.
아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크리스마스 피카츄.
크리스마스 피카츄, 슈퍼히어로 피카츄,
슈퍼히어로 피카츄.
캔디 피카츄.
근데 피카츄 먹고 싶다. 호박 피카츄. 호박 피카츄 일 등을 만들어보자.
유랑 피카츄가 더 귀엽다.
아니야. 호박 피카츄가 더 귀여워.
라면 피카츄,
살, 실살판 피카츄. 필통 피카츄.
필통.
움직이는 피카츄 모자.
야, 재빠르게 해야 돼, 재빠르게.
움직이는 피카츄 모자. 유랑 피카츄. 피카츄! 캔디. 나는 크리스마스 피카츄!
호박 피카츄 대 크리스마스
두 개 남았다. 아니네. 크리스마스 피카츄.
유랑 피카츄. 유랑 피카츄 계속 더 귀엽다.
아니야. 크리스마스 피카츄가 더 귀여워.
알았어. 근데 크리스마스는 잘 안 오는 것 같아. 어, 결승전!
어, 나도 크리스마스 피카츄지!
야, 역시 크리스마스는 원래대로 지금 몇 시가
해, 근육 피카츄. 네.
야,
지금 지금 몇, 어, 세 시 삼십칠 분. 오늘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!